개 밥 이만큼을 쪘매. 한쪽만 조금 뜯어 놓는 거지. 에이, 저 강아지한테 미안해 죽겠네. 우유를 말아가지고 고양이하고 고양이 두 마리하고 저기는 줬는데, 씨. 이 개가, 아니 무슨 이 개가 나한테 아는 체를 해야지 세상에. 어? 아, 미안하다 야. 어? 니, 니가 우리 집 개인지 몰랐다 야. 씨. 어? 나를 아는 체를 해줘야지 이놈아. 또 어머니도 그래. 개 두 마리하고, 아, 고양이 두 마리하고 고양이 둘하고 닭 두 마리만 내 밥 줬다고 그러니까 네가 이제 속이 놀랄 수 있으니까 이틀을 굶었잖아. 그래, 이거 다 줄 거야. 알았지? 이것도 줄 거야. 이것도, 이것도, 이거 다 너 사료로 줄 거야. 잠깐 잠깐, 이거 먼저 먹어. 이거 먼저 먹어. 이거 먼저 먹어. 먹어 먹어. 야, 먹어. 아이 자식. 야, 여기 숨어 있으면 숨어 있다고 얘기를 해야지. 아유. 응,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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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야, 씨, 그냥 먹으라고. 먹어 먹어. 아이씨, 나를 핥으면 어떡하냐. 아유, 씨. 아이, 미안하다. 좀 아는 체를 좀 하지. 너만 굶겼잖아. 아버지가 어딜 가셨어. 아, 아버지한테 전화 받고 알았네. 씨. 그거 먹고 그 봉지는 통째로 좀 넣어놓을 테니까 뜯어서 네가 왕창 먹을까봐 지금 미리 보니까 찔끔찔끔 먹네. 그래도 다행이네. 내가 하루에 한 번씩은 올게. 다 먹었어 벌써? 아니, 다 안 먹었네 아직. 저 안에다 넣어놓고 봉지 조금 찢어 놓을 테니까 너 양껏 먹어.
다 먹었어? 응? 음, 또 줄게. 요 닭을 라임이가 부화시켜서 어른 닭 만든 거 아니야. 라임이가 오면 예전부터는 따라다녔었는데 이제 자기를 몰라본대. 얘 두 마리하고 고양이 두 마리 밥 주고 갔는데 개가 있는지 모르고서 오늘 다시 왔네. 나 이제 매일 와서 밥 줄게. 네가 나를 아는 체를 안 해가지고 너 밥을 굶겼잖아. 고양이하고 닭만 밥 주고 갔네. 미안해서 우유 좀 말아줬는데 내가 그 우유 하나 또 어디다 뒀지? 우유 내가 어디다 뒀는데 우유를? 아, 나도 참.